이게 누구야 누구야, 우리 25강 오너들이 두 명이나 있잖아.
오늘 좀 편하게 타겠네 이거.
아이고 이런.
누구야? 프로킬 딱 기다려라. 25강 워로드가 간다.
빡들 대기 중.
동숙이 형 이거 25가 평균 장기백 35%로 가는데 950만 들었어.
너랑 나랑 거의 비슷해.
근데 사실 요번 25강은 화면까지는 보내주겠지.
아, 나 어지럽네 벌써.
나 4tier 나오면 산악회 못할지도.
그럼 이번 주에 다 그러면 우리 25강 자격증은 생기는 거지. 어? 아니 그러니까 무기 만들 수는 있는 거잖아.
아니 동숙형 분장검사 안 한다.
아니 그게 아니고, 아니 그러니까 100개는 다 되는 거잖아.
오빠
아니야. 아니, 특히나 서포터들은 진짜 오바야.
사실 무기 강화가 제일 필요한 사람들이 퓨어 딜러들이거든.
그것까지
딜러 아니긴 해.
<laughs> 왔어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오늘 저 그거 할 거임. 무기 25강 갈 거임.
아니 대원 1등 먹어야지.
그건 맞는데 누구는 25강 간다 그러고 누구는 23강만 간다 그러고.
누가 23강을 가? 누가 아니 그러니까 23 갈 거면 가지 마 그냥.
쫀득이라고 저기.
그럼 안 가야겠다.
안 가야겠다.
그래 안 가야겠다.
나도 이번에 군장검사 못 하겠는 게 돈 드는 단위가.
그렇긴 해. 근데 이미 너 전체 다 강화한다고?
당연하지 형. 형 우리 깡무잖아.
그래?
어.
아니 그럼 나도 준비돼 있어.
그럼 형 우리 같이 가는 거지. 우리 어? 쫀득이 눈 돌아가서 차 팔고 강화할지도 몰라.
야, 차 산지 한 달 됐어 이제.
그러니까.
쫀득이 군대 가야지 근데.
군대 가야 되니까 탈 거 이제 타고 이제 딱 집 사고 가야지. 엔도야 너 모르서 너도 가야 되는데.
군대 가는 건 좋은데 군대 목요일날 입대하나? 아 씨발 한 바퀴 더 돌고 보내야 되는데.
진짜 형.
멤버 어? 아니 멤버 손실.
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거는?
아니, 한 바퀴는 뭐.
아 나 그 4급.
공이 됐어? 다행이네. 그 아픈 사람은 가면 안 돼. 그러면 삼식아 공이면은 같이 갈 수 있지? 아니 산악회는.
<laughs> 미친 씨.
나 마이크 끄고 가능할 듯?
든든하다.
어디로 가야 돼 먹으려면?
네 영지.
공이성 먹어야 되는데?
산악회 입맛이 까다로워.
나 요즘 오레아 조미료 맨날 산다고.
당연한 거야. 생내지 마.
<laughs> 아, 여기 한번 돌리 한번 D 한번.
와 이쁘긴 하다 25가.
아 진짜.
그럼.
아니 애니츠도
아니 방패가 지리는데?
앞으로 그 다음 주부터는 25강 밑으로는 강화 좀 그 기운 좀 뺄까?
아 이펙트 끌까?
아
이펙트 좀 다음 주부터는.
아니
난 지금 끌게. 난 지금 끌게.
나 아바타 다시 껴야겠다.
아니
끌게.
아니 부조리가 아니고.
그랬어.
안 한다더니. 아니 꼰대야 꼰대.
<laughs>
진짜 꼰대야.
집 가면 서러워서 살겠다.
다른 파티들 가면은 진짜 다 모시면서 갈 사람들이.
아니 모셔가는 거 맞는데 삼시가 너는 인파라 아닌데.
아니 나 말고 다른 애들.
그치? 오케이 오케이.
대원 새끼.
뭐라고?
확실히 25강 되니까는 딜이 다르긴 하네. 속도가 다르긴 하지 다주야. 긴 해.
아니요.
와 엄청 빠르다.
아 25강이 있는데. 아 여기 이제 물지 25강 하면은 시장 못 말리겠는데 여기 진짜.
여기는 뭐 끝나지.
끝났네 그냥.
아니 뭐 저렇게 해도 뭐 성클 못하면은 의미 있나.
저번에 성클했나?
나 성클했지.
6에서
의외네.
의외네?
이제 큰 거 오나 이거?
보여주나 25강?
보여주나 25강은 좀 다른가?
그냥 한숨에 끝낼게. 그냥 한숨에 끝낼게.
동숙형 그 25강 하니까 딜 체감 많이 되나?
MVP 창이 증명하지 않을까? 시정 못 썼다.
리퍼 가는 게
시정을 썼었는데
리퍼가 가는 게 낫지 않아?
아 시정 못 써서 죽었어? 하나 싹 아낄 수 있지.
아니 방돌하다가 차징 끊고 시정 썼어야 되는데 이게.
아 까비. 아 아끼는 줄?
쌀먹인 줄 알았네. 아 잡았어.
무기에 쓴 게 얼만데?
나이스.
바로.
아니야 이거 필요 없을 듯?
아 에스더 아낀다고? Good nice.
와 진짜 돌리 오빠 25강 간 보람이 있다. 진짜 멋있다.
아니 25강 두 명이 들어가니까 살살 녹네.
아 나 34줄로 죽었어.
똑같네 결과.
그러게. 저번 주랑 뭐가 달라진 거지?
나이스.
아니 이거 이게 3, 4, 5, 6. 야,
야, 이게 안 나오는구나 이게.
3만 원의 가치.
안 죽었으면 강투 됐겠는데.
꺼내야 돼.
공방 1, 2관문 내부 현실 봤잖아 님들. 34줄은 영웅이야.
아 또 누가 그랬어 누가?
다 90줄에 기어나와 사람들.
누가 그랬어?
사람들 엄청 알고 그렇지.
근데 지금
다음 주는 내가 서서 깰 거니까 아예 두 번째 내 죽으면 바로 리트 박어. 다음 주부터는 리트야 바로.
아 형 근데 미안한데 그거는 우리도 좀.
아니 한 번에 깰 거니까 그냥 내 각오 전해줘.
한 번에 깰 거니까.
내 각오. All MVP 독재 예정.
아니 무조건 MVP 따지.
형이 우리 이펙트 다 끄기 했잖아.
보여주겠지. 설마 이펙트도 없는 새끼들이 MVP 뜨겠어?
사관문도?
이제 물지 강화추. 아이고 뭐? 어? All MVP 선언했잖아 내가. 응?
와.
나가서
강화 좀 하고 오겠습니다.
이스타 저한테 나도 미리 200 더 넣을게 나도.
200을 더 넣는다고? 아니 뭐 적금 드는 줄 알겠어.
<laughs> 아니 MVP 먹으니까 또 강화 욕망이 올라오네.
누가 보면 적금 드는 줄 알겠어.
아니 다들 왜 같이 해? 이러면 다 죽어.
쫀득이 좀 어지러운데 근데 쫀득이
많이 어지럽네.
아 쫀득이.
짝짝.
오 쫀득이 붙었네. 축하 축하.
다음 잘 될 거야.
약간 낭만 있네 그래도 낭만 있네.
아니지, 이거
낭만은 무슨 지금 두 명이서 달리니까. 오 물지 붙었어. 물지 나이스. 나이스 22가.
이제 왔어 강선이 형.
아니 쫀득이 지금 어금니에서 피나는 거 아니
입술에서 피나는 게 아니라 그냥 머리 전체에서 그냥 피가 나는 것 같아.
근데 우리 이렇게 다 붙이고 가면은 오륙관문 순사이겠다.
이기지 그냥. 아무래도 똥고 터지지 그냥.
바로 죽겠는데?
누가 주셨나? 근데 내 되게 많이 샀나요?
누가 보내줬나봐.
누구야 누구야? 이거 감사 표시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. 아 이거 근데 기왕이면 축복이랑 가없어.
<laughs>
아 라고 할 뻔.
너 왜 이렇게 안 붙지 둘 다?
개물지 붙었다. 아니 잠깐만.
이 정도면 그래도 막 개망하진 않았어.
가죠? 육관 골드가 없어 이제.
너 쉬고 있어.
너 25강 갈 거야?
어 25강 갈 거야. 잠시만 저 충전 좀.
아니 잠깐만 마일리지 718만? 이거 뭐지? 아니 뭐야 이거?
아니 700?
아니 골드 시대 왜 이래? 진짜 한번 해봐. 다 죽자 그냥.
죽네.
씨발 나 죽어 그냥.
와! 야, 이 정도면 선방했다 진짜.
나 선방했어, 진짜 선방했어.
축하 축하.
이펙트 좀 볼까요?
멋있는데 근데?
이게 멋있네, 이게 멋있네. 위치 좀.
사건이 진짜 개미쳤어.
개 커. 와, 진짜 대박.
금색 멋있네.
또 나 가자 도와줄게 남은 걸로.
어?
아, 안 되니?
내가 근데 한동안 추가돼가지고.
아, 까비 까비.
멋있긴 하네.
그치.
역시 형님들.
만족스럽습니다.
아니 이거 장갑을 괜히 달렸어 이거.
우편으로 좀 보냈습니다. 만족스럽습니다.
아니 이거 장갑을 괜히 달렸어 이거.
우편으로 좀 보냈습니다.
아, 근데 보니까 아, 근데 보니까
아, 색깔 좋네.
그니까.
아, 빨리 빨리 쏘고 싶어 총. 나 이제
동숙 오빠가 500만 골을 먹었다고?
500만 어?
에?
오빠 축하해.
아니 형 500만 골이면 웃통 벗어야 돼.
아니 500만 골?
500만 골?
와,
상상이 안 간다.
결제 태도가 마음에 든다고.
25만 골. 와.
성클로 보답해야겠죠. 성클로 보답하겠습니다.
나 근데 영상 보니까 모기가 더 센 거 같던데. 깐지는 모기긴 해. 어깨 빵 쏘는 거 개멋있긴 해.
우지야, 지금 MVP 뺏겨가지고 예민한 것 같은데 그렇게 견제하지 않아줬으면 좋겠어.
아니야 형 아까 나는 이제 없어.
보자고.
오케이.
아이고 덜덜.
아니 워로드가 귀엽네. 모르지 못할 산을 쳐다보네.
벨라를 빼야 되나 싶기도 하고.
안돼.
지금 차, 아, 쏘리. 안 쏘리, 안 쏘리. 오우, 야, 진짜 아슬아슬하다. 미쳤다. 아무래도 난이도 적당했네. 이거까지 예상했네, 강선이 형이.
동수 그냥 한 번만 누우면 안 돼?
아니, 안 돼.
이게 공대로는 편하긴 해.
한 번만 죽어봐, 우리 각성할 때.
아니 형 내가
절대 안 가자! 이거지! 그렇지! 잘했어, 잘했어.
이거 좀 넘기자.
까비.
올 MVP.
아니, 그래도 물질 잔열이야.
그러니까 물지가 뭐 어디가 세고빛은 이길 수가 없네.
당연히 잔열이지.
개운하네. 짐을 좀 내려놓는 느낌.
이거 갈라투를 이제 이거 퀘스트 왜 계속 주냐?
이제 됐어.
인벤에 없는데 근데?
좀 개운하네.